우리가 어떤 상품을 구입하려고 하면 이 상품이 어떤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 그 상품 설명서를 보게 됩니다. 요즘에는 과자 한 봉지를 사도 그 과자가 어떤 과자인지 영양 정보가 다 있습니다. 나트륨이 몇 퍼센트고 당분이 몇 퍼센트고 단백질이 몇 퍼센트고 이런 것들이 쫙 기록되어 있죠. 아, 이것은 나에겐 좀 해롭겠구나. 이것은 또 어떤 것이겠구나. 이제 그런 것을 보면서 그 과자에 대해서 또 상품에 대해서 이해를 합니다. 이런 상품들은 그렇다 치지만은 우리 사람은 자기를 소개할 때 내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릴 때, 특히 직장에 들어갈 때 이력서를 통해서 자기를 소개합니다. 내 학력은 이러이러하고 나는 이런 경력이 있고 이런 특기가 있고 이런 것들을 이력서에 기록해서 제출하지요. 과거에는 이력서의 비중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컸습니다. 심지어 우리 교회에서 목회자를 청빙할 때도 이력서를 보고 그 이력서의 위주로 결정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아, 이분은 참 공부를 많이 한 분이구나. 이분은 경력이 참 대단하구나. 이런 어떤 스펙을 보면서 참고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스펙을 쌓겠다고 무리하게 사람들이 시간과 돈과 열정을 스펙 쌓기에다 쏟아붓는 이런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뭐 지금도 그런 성향이 좀 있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런 이력서를 보고 사람을 채용했을 때 놓치는 부분들이 많다는 걸 점점점 알게 됐습니다. 이력서만 가지고 알 수 없는 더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력보다는 그 사람이 어떤 인격과 어떤 품성을 가지고 있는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신 또는 신앙, 이런 마인드는 과연 어떤 것인가, 이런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사실 이력서라고 하는 것은 과학 문명이 발달하면서 근현대사에 나온 하나의 부산물입니다. 과거에는 이력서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옛날에는 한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은 그 사람이 보여준 그 삶으로 평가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을 보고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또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죠. 물론 함께 살아가면서 같이 경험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 평가는 좀 약간씩 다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사는 모습을 보면서 평가하는 객관적인 그 평가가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으로 이해할까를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지혜도 필요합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살라는 말이 아니라 미처 나만 생각했던, 나 위주로 생각했던 자신을 다시 한번 객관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내가 함께 더불어 가는, 더불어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과연 어떤 사람일까를 생각하는 그런 자기를 살피는, 자기를 점검해보는 그런 계기를 삼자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내 자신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성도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살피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성장하는 그 과정은 성경에 별로 기록이 없습니다. 유일한 기록인 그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되는 온전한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키만 자라서는 안 됩니다. 육체적으로만 성장해서는 안 됩니다. 지혜가 함께 자라가야 됩니다. 지혜가 성숙돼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사랑을 받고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모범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그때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시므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 시므온에 대한 이력서가 아니라 그가 어떠한 사람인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시므온에 관한 평가입니다. 그래서 아주 정확합니다. 여기에는 거짓이나 조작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시므온을 소개하는 이 세 가지의 평가, 이 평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단어들은 대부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사회적 개념보다는 신앙적인 입장에서, 신앙적 개념에서 표현한 그런 단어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다 하나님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의롭다, 선하다, 경건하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런 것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다 철저하게 하나님과 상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또 믿음으로 볼 때 이 사람은 진실로 의롭고 경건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신약 성경에 보면 의로운 사람으로 소개된 두 명의 요셉이 나옵니다. 이름이 다 요셉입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실 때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입니다. 그는 마리아와 약혼을 하고 아직 정식으로 결혼을 하지 않은, 동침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때 요셉은 이 사실을 만천하에 드러내지 않고 이것을 조용히 해결하고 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런 요셉을 마태복음에서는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정의를 외치면서 이럴 수가 있는가? 목소리를 높이거나 실력을 행사한 사람이 아닙니다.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약혼녀를 위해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려고 했던 이 요셉, 성경에서는 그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또 한 사람 요셉이 나옵니다. 이번에 나오는 요셉은 예수님이 돌아가실, 돌아가셨을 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때의 분위기는 제자들마저도 두려워해서 뿔뿔이 흩어진 그때 공회 의원 중에 한 사람, 그 요셉이 빌라도 총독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예수님의 그 장사를, 장례를 치르겠습니다. 그렇게 요구하고 예수님을 장례 치러준 이 요셉을 성경에서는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다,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전후의 분위기는 참 험악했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도 예수님이 가야바 법정에 끌려갈 때 뒤따라가다가 어느 한 여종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나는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고 그렇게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분위기가 참으로 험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났을 때 아무도 그를 장례 치러줄 사람이 나타나지 않을 그때 이 요셉이 빌라도 총독을 찾아가서 내가 그 일을 하겠다고 기꺼이 주님을 위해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성경은 선하고 의롭다고 말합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소리를 높이는 사람이 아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시몬은 의로운 사람일 뿐만 아니라 경건하다고 했습니다. 경건하다고 평가된 사람이 사도행전에 보면 이방 군대 장교인 고넬료입니다. 이 고넬료를 경건하다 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경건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말합니다. 비록 이방 군대 장교였지만 그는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실로 경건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고넬료를 성경은 경건한 사람으로 평가했습니다. 시몬은 오랜 세월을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성전에서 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고 소망을 잃고 사는 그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시대가 혼란하고 어려운 때일수록 이 시몬처럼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로 불안한 시대를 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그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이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당하는 그 민족의 서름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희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마저도 놓쳤습니다. 영적인 어둠 속에서 그들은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로고스로 표현합니다. 로고스, 말씀. 그래서 이 말씀으로 표현된 예수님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가 만물을 지으셨고 그 안에 생명이 있었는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그 빛이 어둠을 비췄으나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지만 이 어두운 세상을 밝혀줄 수 있는 빛으로, 생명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세상은 너무나 어두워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세상은 빛이 필요한 세상이었고 어둠 속에 방황하고 있던 세상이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위로와 회복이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진정한 위로는 그들을 구원하실 구주로 오실 예수님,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이스라엘의 위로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분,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 중에 하나가 팔십팔 장 찬송입니다. 그 찬송을 부르면 때로는 힘이 불끈불끈 납니다. 위로가 됩니다. 때로는 눈물도 납니다. 그 눈물은 슬퍼서 나오는 눈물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주시는 그 주님의 손길이 너무나 감사해서 나오는 감동의 눈물입니다. 이 찬송 가운데서도 이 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일부에서는, 일부 예배 때는 이 부분을 함께 불렀습니다. 우리도 함께 불러볼까요? 내 마음이 아플 적에, 시작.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외로울 때 여러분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 내 마음이 아플 때 정말 위로가 되시는 분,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위로는 단지 눈물을 닦아주는, 그저 다독여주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에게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고 자기의 어떤 노력으로도 인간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주시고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위로를 주신 분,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위로해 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메마르고 죽어가는 백성들에게 구원자로 오시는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위로자였습니다. 낙심하지 마라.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위해서 이 땅에 왔으니, 내가 내 죄값을 대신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대신해 죽으려고 왔으니 나를 믿고 구원을 얻어라. 이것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위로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포기하며 소망 없이 살아가던 그때 시므온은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위로자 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목마르게 기다렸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믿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시므온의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기다리던 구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아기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이여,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구주를 보내주셨으니 이제는 더 이상 맘졸여 기다리지 않도록 구원의 주님을 보내주셨으니 이 종은 이제 마음이 평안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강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대속의 죽음을 죽기 위해 오시는 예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은 이제 다시 오셔서 모든 사람들의 심판주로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어떤 것도 빠지면 안 됩니다. 하나라도 의심하면 그건 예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성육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이것을 믿을 때 우리는 온전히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어둠의 때에 시몬은 흔들리지 않고 위로자 되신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이 땅에 구주가 오신다는 믿음으로 낙심하지 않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로 혼탁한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역시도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자가 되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그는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고 했습니다. 시므온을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지시를 받는 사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그만큼 친밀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지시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오는 그런 깨달음, 그런 지시를 받았습니다. 이십칠 절에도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움직이는 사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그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을 세상은 어두워서 깨닫지를 못했지만 시므온은 영의 눈이 열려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인해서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시므온이 뭐라고 찬송합니까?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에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교제하는 사람들은 영의 눈이, 눈이 활짝 열립니다. 영적으로 깨닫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은 겉만 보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를 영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고, 그래서 불평 속에서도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시므온처럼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낙심의 때도 소망을 붙잡고 살 수 있습니다. 불안한 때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흔들림 없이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힘든 상황이 연속된다 하더라도, 아무리 우리의 형편이 힘들다 하더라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주로 오실 그때 시므온은 어둠 속에서 이렇게 깨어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외롭고 경건한 사람, 진정한 위로를 기다리던 사람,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이 오신다면 그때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까요? 여러분, 그때 우리 모두가 우리에게 있는 삶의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쇠하고 사라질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우리의 영원한 구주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다리다가 그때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위로를 받으면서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